안녕하세요, 발품중고차 이상윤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회원님이 지난주에 부천으로 방문해 주셨다가 첫 방문해 주셨을 때는 차량 구입을 하지 못하시고 두 번째 방문 때 오늘 이제 차량 구입까지 하셨는데, 지금 이제 부천으로 방문해 주셨다가 수원까지 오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열두 시에 만났는데 지금 거의 여섯 시 반이에요. <laughs> 여섯 시간 동안 시간이 또 금방 흘러갔습니다. 회원님도 고생하고 저도 고생 많이 했고요. 근데 다행히 또 좋은 차량 잘 찾아가지고 기분 좋게 거래를 하였습니다. 지금 거래하신 차량은 뒤에 있는 크루즈 차량이고요. 십삼 년식에 키로수는 한 십만 정도 뛰었던 차량이에요. 생각보다 연식에 비해서는 키로수가 조금 많은 편인데 그만큼 또 저렴하게 좋은 차량 구입 잘 하셨고, 전차주가 또 소소하게 막 라이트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꾸며놨어요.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되게 기분이 좀 up된 <laughs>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.
어, 또 너무 힘든, 힘든 만큼 좋은 차 얻어가서 되게 좋고요. 일단, <laughs> 일단 너무 행복해요.
<laughs> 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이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혹시라도 문제 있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